우리는 누군가를 칭찬하거나 비난할 때 행동의 의도보다 결과를 더 중요하게 본다. 예를 들어 누군가가 복잡한 상황에서 빠르게 결정을 내렸을 때 그 결과가 성공적이면 현명한 선택이었다며 칭찬한다. 하지만 실패하면 왜 그렇게 경솔했느냐며 비난한다. 결국 판단의 가치는 그것이 얼마나 효과적이었느냐에 달려있다. 주식 투자로 치면 투자가 성공하면 천재 투자자, 실패하면 재수없는 도박꾼이 되고 마는 것처럼 사람들이 종종 놓치는 건 판단 자체만으로 옳고 그름을 논하기 어렵다는 사실이다. 의도가 아무리 선해도 결과가 나쁘면 비난받고 무모한 행동이 우연히 성공하면 칭송받는다. 인생의 아이러니는 바로 여기에 있다. 이런 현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남의 결정을 좀 더 너그럽게 바라볼 수 있다. 결국 그들도 불확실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을 뿐이니까. 그러니 누군가의 판단을 쉽게 평가하기 전에 한번 생각해보자. 만약 결과가 달랐다면 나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을까? 이렇게 질문하는 것만으로도 한층 더 여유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이다. 그리고 혹시 당신의 판단이 실패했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자. 어쩌면 그저 운이 나빴을 뿐이니까.